심호근 경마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자, 부경입니다. 부경, 부경 일 호 경마 예상방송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부경은 제가 공교롭게도 이제 홀수 경주가 승부처입니다. 음, 일삼오칠이 승부처인데, 자, 후반부로 갈수록 좀 강도를 좀 높여보겠고요. 특히 오늘 오 경주, 칠 경주를 자신있게 한번 A급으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경주, 칠 경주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서울경마 못지않게, 어, 최선의 준비를 했고요. 음, 최고의 한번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한번 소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경주입니다. 국산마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. 어, 오늘 전반전에 이제 전반부 경주 같은 경우에는 혼전도가 조금은 약합니다. 그러니까는 압축 경주가 좀 많이 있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일 경주는 육 등급의 천이백 미터 레이스 됐고요. 오늘 제가 준비된 첫 번째 승부처인데, 어, 압축 공략이 가능한 경주입니다. 다만 이제 이 중에서는 불안한 인기 마필이 딱 한두가 있기 때문에 뭐 그 마필만 빼고 간다라면은 아주 무난하게 적중을 하고 시작할 수 있는 경주로 판단이 되고요. 배당이 높지는 않습니다. 강력하게 믿을 수 있는 축이 있겠고, 저는 주력 마권의 또는 방어 마권의 구분이 명확하게 나뉘어질 수 있는 경주입니다. 비록 이번 경주가 하위 등급의 경주긴 합니다만 공교롭게도 실전 경험이 있는 마필들을 제가 노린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. 그러니까는 단순하게 잠재력만 놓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잠재력 플러스 실전의 성적을 반영이 됐을 때 그에 따른 힘을 실는 과정은 남다릅니다. 하위 등급이랍니다만 충분히 힘을 실어드릴 수 있고요. 오늘 준비된 첫 번째 승부처는 제 일 경주에 준비를 했습니다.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준비를 하겠습니다. 제이 경주입니다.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서 되고요. 어, 역시 뭐 마찬가지로 인기 마필 간의 접전입니다. 음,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주목할 마필은 이 번 스텔루나입니다. 꾸준하게 좋아지고 있고요. 좌상향입니다. 꾸준하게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고, 워낙 기본기가 좋은 마필, 뭐 이번 경주의 페로비치 기수의 팔 조 마방의 마필이라면은 더욱더 믿을 수 있겠죠. 페로비치 기수는 팔 조 마방의 마필을 기승했을 때 거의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입상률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팔 조 마방에서도 나름대로 기대치 있는 마필 쪽에 또는 입상 가능성이 높은 마필 쪽에 페로비치 기술을 기승시키고 있고요. 어, 그에 따른 믿음을 좀 더 강하게 가져볼 수 있는 그런 전력이고, 외곽의 칠 번 하바나 제인, 어, 마찬가지로 이제 꾸준하게 좋아지고 있고요. 이 마필은 기본적으로 순발력이 좋은 마필입니다. 그러니까는 선행 가능성까지 있겠고, 최근에 경주를 지켜봤을 때는 뒷심이 많이 보강된 모습인데 역시 뭐 선행 전개를 펼쳤을 때 좀 더 나은 능력 발휘를 기대해볼 수 있는 마필이죠. 하바나 제인, 뭐 이견은 없고요. 오 번 바벨 라일락 마찬가지입니다. 이 마필도 제가 당초에 이 마필을 평가를 했을 때 저는 선행력을 보고 평가를 했는데, 음, 공교롭게도 이 마필이 최근에 두 번의 경주는 장점 발휘가 전혀 되지 않았던 모습이었습니다. 그러니까는 순발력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따라가는 모습 속에 나왔던 성적이었다는 점을 놓고 본다면 앞선에 붙였을 때는 더욱더 나은 성적을 기대해볼 수 있는 마필이죠. 앞선에 붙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 평가가 가능한, 가능한 겁니다. 따라서 오 번 바벨 라일락도 이번 경주 관심있게 지켜볼 수 있는 마필. 일 번 와일드 아델, 어, 이 마필이 포레스트 캠프의 와일드 트리플의 자마인데 역시 뭐 와일드 트리플이란다면 예전에 가문대장군이라든가 뭐 가문여장군, 뭐 여러 두의 마필에 기대치 있었던 마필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혈통적인 기대치가 분명히 높은 마필이고, 자, 이게 하위 등급에 능력이 다 나오지 않은 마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혈통 분석도 중요합니다. 그만큼 기본적인 흐르는 피, 잠재력에 따른 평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. 뭐 이런 측면에서는 일 번 와일드 아델도 관심 있게 지켜볼 수 있는 마필. 자, 이후의 마필도 이제 팔 번 판타스틱 러브인데, 어, 인기 마필 간의 접전이죠. 저는 간명하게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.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믿을 수 있는 마필 이 번 스텔루나는 부동의 축이고, 여기에 제가 노려볼 수 있는 마필, 노림수의 마필은 칠 번과 오 번입니다. 그러니까 공교롭게도 칠 번, 오 번이 다 순발력이 분명히 좋은 마필들입니다. 이런 측면을 놓고 봤을 때 이 번 축에 칠 번, 오 번을 강하게 믿겠고요. 안고 한다라면은 일 번 와일드 아델, 팔 번 판타스틱 러브가 받치기 막건입니다. 뭐 당일날 환수가 안 된다라면 받치기 막건은 의미가 없죠. 그러면 이 번 축에 칠 번, 오 번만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경주입니다. 그러니까는 제가 적중의 개수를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전 베팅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성과를 내느냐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순서는 이 번 축에 칠 번, 오 번, 일 번, 팔 번인데 환수가 되는 선까지만 안고 가고 뒤에는 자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이 번 축에 칠 번, 오 번, 일 번, 팔 번입니다. 삼 경주입니다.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서 되고요. 자, 오늘 준비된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. 어, 두 번째 승부처고 이번 경주는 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분명히. 그러니까는 강력하게 믿을 수 있는 그런 뚜렷한 축이 없는 경주입니다. 그러니까는 고만고만한 마필 간의 대결인데 어, 저로서는 일단 뭐 믿고 할 수 있는 축은 있지만 현재 인기 마필 중에서는 상당히 불안 요소를 안고 있는 인기 마필이 있습니다. 뭐 이 마필은 제가 예전부터 이미 평가를 내렸지만 편성이 약했을 때, 그러니까는 거리가 좀 주어졌을 때 될 것 같았습니다. 꼭 돼야만 됐었던 마필이었었고요. 왜? 성적이 그만큼 있었기 때문에. 그런데 항상 뛰고 나면 상대가 강할 때는 강해서 못 뛰고 약했을 때는 또 결정력이 없습니다. 저는 이 근성을 한번 보고 싶은데 이 마필의 근성이 좀 약하다 라는 판단이 있고요. 그러니까는 이번 경주 편성도 천삼백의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될 것 같지만 그동안에 저에 따른 검증 단계를 지켜봤을 때는 쉽지는 않습니다. 절대 만만한 여건이 아닙니다. 뭐 편성은 만만하지만 이 마필의 능력이 그렇습니다. 가장 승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승부근성. 승부기가 없는 마필은 정말 이거는 정말 피해야 될 일 순위의 마필들입니다. 이미 뭐 저는 그동안에 여러 번 속았고 여러 번 이 마필에 대해서는 평, 어, 평가를 내렸기 때문에 자신있게 여러분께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. 공교롭게도 또 인기 마필입니다. 왜? 편성이 해보면 하기 때문에. 그러나 정작 뛰어보면은 결과는 마찬가지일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삼 경주는 불안한 인기 마필 일단은 배제할 수 있는 레이스로 판단되고요. 여기에 이번 경주의 편성에서 정말 딱 어울리는 복병 마필이 있는데 이 마필은 추입마입니다. 그러니까는 추입 역발의 강점이 있는 마필인데 아, 정말 이번 경주의 여건이라면은 이 마필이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이 딱 그려집니다. 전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을 때 상당히 주목해야 될 마필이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삼 경주는 믿을 수 있는 저는 충분히 있습니다. 여기에 불안한 인기 마필 지우겠고요. 여기에 필히 주목해볼 복병 마필을 안고 갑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가 승부가 되는 경주입니다.
여러분들 오늘 준비된 두 번째 승부처는 제삼 경주, 삼 경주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. 사 경주입니다. 국산마 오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가 됐고요. 어, 인기 마필 간의 접전이네요. 음, 어느 쪽에 이제 힘을 실어드리냐 중요한데, 아, 거두절미하고 십 번 대지초이스, 뭐 승급전 여부 떠나서 승급전의 부담량이 높다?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이미 그 이전에 보여줬던 경주력이 너무너무 훌륭하기 때문에, 자, 이 마필의 능력이라면은 천사백의 국산마 오 등급 레이스 이유 불문 인정하고 들어갑니다. 바로 외곽에 있는 십 번 대지초이스라는 마필입니다. 그러니까는 뭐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죠. 성적은 좋은데 아, 이게 승급전의 부담 영향이 높다, 불안하다 라는 표현을 저는 많이 썼습니다. 다만 이 마필은 예외입니다. 그 정도로 능력이 많이 올라왔고 현재 능력이라도 오 등급의 경주 경험만 없을 뿐이지 거의 top class의 마필로 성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믿고요. 십 번 대지초이스는 강력한 믿음의 능력 마필이고, 자, 구 번 매니글로리 같은 경우가 음, 매니피의 캔들글로우, 사실 뭐 캔들글로우 자마들 중에서는 상당히 좋은 마필이 많죠. 뭐 대표적인 마필이 이제 참마라는 마필이 있었고요. 그러니까는 혈통적으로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또는 체형도 좋기 때문에 일억 천만 원에 팔렸던 마필인데, 자, 오 등급의 승부한 다음에 두 번의 경주 경험이 있습니다. 특히 직전의 편성은 좀 강했던 여건이었는데 삼 위의 성적 좋았습니다. 뭐 이 정도의 걸음이라면은 이번 경주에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또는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자질을 갖춘 마필입니다. 일단은 인정할 수 있고요. 오 번 수호엔진 같은 경우는 직전에 제가 여러분께 승부로 추천을 드렸던 마필입니다. 어, 이거는 뭐 마필의 능력도 저로서는 인정을 했고 선행이다. 선행 전개를 저로서는 정확하게 예측을 했습니다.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? 인기순위 팔 위의 마필이 우승을 하면서 쌍승식 사십일 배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같이 들어온 마필은 인기순위 일 위의 마필이었습니다. 그만큼 직전에 편성이 너무너무 약했었고 게다가 앞쪽이 상당히 허술했기 때문에 전 이 수소엔진에 대해서는 선행력이 있다. 선행을 받으면 버틸 수 있는 능력도 있다. 그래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바 있고요. 직전 경주를 기점으로 그 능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. 천사백 미터 레이스를 일 분 이십팔 초대에 끊었다라면 기록적인 측면의 경쟁력도 충분합니다. 물론 육 등급하고 이제 오 등급의 물론 갭 차이는 분명히 있을 수 있죠. 왜? 이 마필은 대지 초이스처럼 상당한 그런 기대주가 아니기 때문에 좀 냉정한 평가가 필요할 듯 보이지만 정작 딱 지켜봤을 때는 대지 초이스를 제외를 하면 뭐 이 마필 어차피 왔기 때문에 제외를 한다면 수소엔진과 경쟁을 펼칠 수 있는 마필들 중에 수소엔진을 시원하게 이길 수 있는 마필은 없어 보입니다. 그나마 이제 구 번 매니글로리 정도가 가능권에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오 번 수소엔진이라는 마필을 인정을 하고 들어갑니다. 오 번 마필. 어, 일 번 베스트 함성 역시 뭐 이번 경주에 가능권에 들 수 있는 마필이고, 여기 뭐 팔 번 골드럭 정도? 어, 더 이상 설명드릴 수 있는 마필 없네요. 이미 능력 편차가 확실하기 때문에 저는 벌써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사 경주 십 번을 기본적인 축으로 해서 구 번 주력에 오 번 수소엔진 인정을 합니다. 여기 안고 할 수 있는 마필들 일 번 베스트 함성에 팔 번 골드럭입니다. 자, 사 경주를 한번 정리해 본다면 십 번 축에 구 번, 오 번, 십 번 축에 구 번, 오 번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경주입니다. 외산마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서 되고요. 아, 드디어 저로서는 한번 강하게 붙어볼 수 있는 승부처가 준비가 되어 있고, 자, 오경주, 칠경주는 오늘 어찌됐든 간에 강승부처입니다. 정말 강승부처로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오경주는 편성이 만만치 않습니다. 어, 국산마냐 외산마냐에 따른 능력평가도 중요하겠고요. 여기에 뭐 보병 마필도 있겠고 뭐 불안한 인기 마필도 있는데, 자, A급이긴 합니다만 여러분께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요 마필들에 대해서 일 번 마크원입니다. 국산마 부문에서는 분명히 기대치는 있죠. 만왕의 자마, 일억 원의 고가의 마필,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인데, 자, 마크원은 여러 가지 좀 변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전개가 좀 잘 풀려줘야 됩니다. 그 이면에는 신인 기수의 기승도 일단은 관건으로 보여지고요. 특히 이 마필은 초반에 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자칫 내측에 갇혀버리면은 뭐 이도저도 안 됩니다. 그런 부분이, 그러니까 직전에 기록은 좋은 듯 보이지만 풀어야 될 숙제가 몇 개가 있습니다. 전개, 전개의 초반의 약점, 신인 기수의 기승, 이 부분이 변수로 꼽을 수 있고요. 어, 이번 킴마브리지는 외산마 부분에서는 이미 검증된 능력으로 볼 수가 있네요. 최근에 경주 내용도 나쁘지 않게 있고, 특히 뭐 요하니스 기수라면은 적임 기수로 평가가 될 수 있는 마필입니다. 킴마브리지. 삼 번의 피우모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하향세기 때문에 좀 변수가 있고요. 음, 오 번 퓨어킹. 비록 승급전이긴 한데 돋보입니다. 어, 이 마필이 직전에 오 등급이긴 했습니다만 오십칠을 짊어지고 천사백을 일 분 이십육 초대에 끌었다? 저는 이 기록은 절대 저평가할 수는 없습니다. 상당히 높게 평가될 수 있는 마필이 퓨어킹이었고요.
육 번 에이스데이는 제가 여러분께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썬데이, 투데이 공통점이 있죠. 곤 굿바이의 자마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또 나온 마필이 에이스데이라는 마필인데 어, 에이스데이가 이제 사 등급 경주까지 상당히 돋보였던 모습이지만 직전에 무려 오십칠을 짊어지고 무너졌죠. 음, 결론은 나왔습니다. 에이스데이의 능력 발휘를 기대해본다는 거는 부담 중요한 싸움이 될 것이다. 그러니까는 상대 마필과의 싸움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인데 과연 이겨낼 수 있겠느냐. 이게 관건이고, 칠 번 허니드래곤이란 마필은 네 번의 실전 경험이 있고 그동안에 성과가 없는데 분명한 점은 공백기를 거치면서 이 마필이 상당히 많이 변했습니다. 칠 번 허니드래곤. 구 번 인피니티 파워 나쁘지 않네요. 어, 승급전인데 감량을 좀 받았고 그래서 뭐 최근에 경기력 자체가 상당히 좋고요. 십일 번 갤럭시 오버. 제가 퀸마브리지가 외산마 부분에서는 기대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. 마찬가지입니다. 외산마 부분에서는 주목할 마필이 십일 번 갤럭시 오버입니다. 자, 주요 마필들에 따른 설명을 드렸고요. 오경주는 제가 A급으로 준비를 했는데 리스크가 적은 마필, 위험 부담이 적은 마필 인정을 해야 됩니다. 반면에 여러 가지의 난제가 있고 풀어야 될 숙제가 있는 마필들 또는 리스크를 안고 있는 마필들의 평가는 상당히 냉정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. 또한 국산마냐 외산마냐 최근의 컨디션도 상당히 중요할 듯 보이고요. 이 부분을 종합해 봤을 때 아, 이번 이제 오경주는 무조건 승부가 되겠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이제 오경주를 제가 오늘 세 번째 승부처이자 A급 강승부로 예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 경주입니다. 국산마 사 등급의 천이백 미터 레이스. 어, 역시 뭐 간명하게 인기 마필 간의 접전, 뭐 거의 그냥 끝날 것으로 보여지네요. 인기 마필 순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출전하는 마필 간의 능력의 갭 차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음, 인기 마필 간의 접전으로 볼 수 있고요. 자, 먼저 주목할 마필은 삼 번 엔들리스 러닝입니다. 자, 이 마필은 뭐 크게 이상이 있어서가 아니라 연습 중이었었고 거리가 천이백 미터 레이스라는 놓고 본다면은 적정거리죠. 뭐 이번에 뚜렷하게 상대의 경쟁 마필도 없겠고요. 삼 번 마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전력이고, 자, 이번 그레이트 굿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미 뭐 사 등급에서 우승의 경험이 있겠고요. 직전에도 내용이 나쁘지 않았습니다. 충분히 인정할 수 있는 마필 이 번 그레이트 굿.
육 번 남도킹도 이제 루나스테이크스 경주를 치르고 난 다음에 직전에는 한 템포 쉬어갔는데 뭐 이번에는 쉴 이유가 없습니다. 승부의지 느껴지고요. 그 다음에 승급전에만은 팔 번 영도갈매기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일 번 파워게이트인데 뭐 뚜렷하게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이 없네요. 왜? 설명을 드린다라는 거는 인기 마필 중에 아, 이 마필은 이런 부분이 좀 불안합니다 라던가 아니면은 저평가를 받고 있는 마필 중에 이번에는 이런 이유 때문에 노려야 됩니다 라고 한다라면은 설명드릴 수 있겠지만 그냥 뭐 드러난 능력 그대로 끝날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더 이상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없습니다. 설명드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인기마 접전으로 인정을 하고 배당도 없는 경주에 굳이 무리해서 배당 노릴 필요는 없습니다. 배당도 나오지 않을 뿐더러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, 자, 육 경주는 인기마필 간의 접전 인정합니다. 인정하겠습니다. 자, 육 경주 저는 이렇게 처리됩니다. 삼 번 엔들리스 런닝을 축으로 해서 이 번 그레이트 굿, 육 번 남도킨, 팔 번 영도갈매기, 일 번 파워게이트까지가 가능권입니다. 칠 경주입니다. 일 등급 이천 미터 레이스. 자, 오늘 준비된 마지막 승부처입니다. 오늘 자신컨대 부경 A급 메인은 바로 일 등급 경주 칠 경주입니다. 어, 역시 뭐 상위 등급 경주이기 때문에 능력은 다 나왔습니다. 비교만 잘해보고 정말 준비가 어떻게 돼 있는지, 기승기수의 변수는 없는지, 전개상의 변수는 없는지만 따져보면 되는 그런 마지막 승부처 되고요. 자, 일목 그야말로 간단 명료하게 딱 요 마필만 설명드립니다. 바로 이 팔 번 그레이트 킹. 현재 뭐 인기 마필이죠. 그레이트 킹. 그레이트 킹이 오십구를 집어줬는데 현재 알파킹이지 육 번이죠. 이 마필한테 직전에 졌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인기 마필. 그레이트 킹이 지난 시월 팔일 킹 오브 글로리라는 마필한테 오십팔을 짊어지고 졌는데 인기 마필입니다. 인기순위 일 위가 예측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눈여겨볼 수 있는 복병 마필까지 있고요. 어, 이번 이제 칠 경주는 여러모로 불안한 인기 마필 눈에 띄고요. 그 마필을 뒤로 돌리고 강력하게 승부로 들어갑니다. 이미 워낙 뭐 성적이 나왔기 때문에 이미 상대 전적이 많죠. 이미 뭐 비교도 됐고 전개 예측도 이미 끝났고 변수가 없습니다.
저로서는 그렇게 봅니다. 인기 순위에 분명히 맹점이 있고요. 자, 따라서 먼저 칠 경주는 어, 정말 여기서 여러분께 일 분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현장에서 결과로 입증할 수 있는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마지막 경주를 여러분들과 정말 최선의 한번 소통할 수 있는, 격한 소통을 할 수 있는 마지막 A급 메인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 호 경마의 A급 메인은 제칠 경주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부경 칠 경주까지 예상을 마치겠고요. 어, 저배당 경주가 좀 많이 있네요. 여러분들, 저배당 경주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쫓기면 안 됩니다. 뭐 경마건 뭐 배팅이건 주식이건 마찬가지지만 쫓기면 안 됩니다. 항상 플랜을 짜고 기준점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고, 저배당 경주라고 해가지고 잃고 있다고 해서 너무 고배당 쪽에 들이들 필요도 없고, 그래서 뭐 저배당 쪽에 너무 한 번에 다 들어가는 것도 그렇지만 냉정하게 저배당 경주냐, 터질 경주냐, 불안한 인기 마필이냐, 노려볼 복병 마필이냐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냉정한 판단 속에 플랜을 짜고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저배당 경주를 너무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. 무리하게 배당을 노릴 필요는 없습니다. 저배당 인정하고 그 다음에 배당 나올 경주는 좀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스킬을 한번 여러분들께서 현명하게 현장에서 대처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이번 주 여러분들 어, 대승, 확고한 승리, 한 주의 마무리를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. 다음 주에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